count if하고 sum if, trunc, trunc라 해서 이 세 가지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답은 지우고요. 어려운 문제들은 그냥 패스하세요. 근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간급의 문제인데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합격 여부를 이용하여 합격 여부, 이 합격 여부를 이용하여 합격한 학생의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이 녀석의 평균을 여기다 넣으랍니다. 평균을. 우리가 평균을 구하려면 average 함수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average 함수를 안 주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럼 average 함수 없이 평균을 구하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잘 보세요. 합격한 학생 수의 점수를 더하고 합격한 학생 수가 3명이면 3으로 나누면 되겠죠. 이게 평점을 구해서 평균, 이게 총점을 구해서 학생 수로 나누면 되니까. 자, sum if 함수라는 게 뭐예요? 어떤 조건에서 합격인 애들을 전부 더하라. 여기서 총점이 나오겠죠. 총점. 그 다음에 count if가 뭡니까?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게 총점, sum if를 count if로 나누면 평균이 나오겠죠. 그리고 그거를 전부 다 이 trunc 정수를 구하는 거거든요. 정수, 소수점 이하를 버려버리는 거, 정수만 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이걸로 덮어버리면 여기서 요구하는 거, 이 결과값은 반올림 없이 정수로만 표시하라 했으니까 이 결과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답이 여기가 있어요. 답이 이렇게 있는데 각각 하나씩 넣어야 되니까 답이 여기가 있는데 이렇게 긴 표식을 한 번에 쓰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분할로 나눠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한번 좀 잘 따라오세요. 먼저 우리가 합격한 학생의 총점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총점 구해 볼게요. 총점을 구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sum 함수를 써야 되겠죠. 여기서 주어진 건 sum if입니다. 그러면 sum if 함수를 이용해서 총점을 구해야 됩니다. 이렇게 오타나면 절대 안 됩니다. 오타나면 0점입니다. Sum if 함수를 이용해서 fx 함수 삽입인데 sum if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주어진 조건에 의해 지정된 셀들의 합을 구하는 거잖아요. 조건을 이용해서 합을 구하는 거예요. 보세요. 조건이 뭡니까? 자, 이 셀 영역에서 Criteria 조건이죠. 이 조건, 이 조건. 이 조건이 우리가 보면 합격이거든요. 합격. 합격. 한글로 쳐야 됩니다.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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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건에서, 이 영역에서, 이 셀 영역에서 합격인 것들을 구하는데 sum을 어디서 할 것이냐. 여기 우리가 필기 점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필기 점수, 필기 점수. 이해 가십니까? 필기 점수. 하고 확인을 하면 돼요. 확인을 하면 3057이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 3057. 자, 두 번째. 얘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Sum if SUM sum if sum if를 이용해서 fx를 이용해서 구할게요. 이 영역에서 합격이다. 타이핑 잘 치세요. 뭐가? 실기 점수가 320점 나왔네. 합격인 점수. 이거 얘, 얘, 얘 합격 점수를 구해서 표시해 준 겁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 이게 평균이니까 합격한 애들이 몇 명인지만 개수를 세면 되잖아요. 그때 쓰는 게 count if예요. 그럼 여기다가 한번 count if를 써볼까요? Count if fx를 이용해서 지정된 범위 내 조건에 맞는 셀의 개수를 구하잖아요. 자, 우리는 이 영역에서 합격일을 구하잖아요. 합격. 합격 엔터. 4명이네요. 4명이로 이걸 나누면 볼까요? 이거를 나눠라 이걸로 76.25가 나왔죠. 76.25. 이게 평균이잖아요. 근데 정수로만 표시를 했어요. 정수로만. 정수로만 여기. 정수로만 표시할 수 있는 함수는 이거거든요. 이거. 그러면 여기에다가 보세요. 정수로만 표시해 볼게요. 는 tr trun c 하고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엔터. 76 나오네요. 정답 76 나오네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딱 합쳐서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이해 가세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는.
제일 먼저 sum if를 구할게요. Fx 이용해서 sum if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이 영역에서 합격인 친구를 구하는데 필기 점수잖아요. 필기 점수를 구해라. 자, 평균이 나왔습니다. 아, 총점이 나왔습니다. 그 뒤에다가 나눠야 되겠죠. 뭘로? 합격인 사람이 몇 명인가를 구해서. 자, count if를 써서 몇 명인지를 구한다 했잖아요. COUNT count if를 이용해서 구해라. 이렇게 넣기 어려우니까 fx 이용해서, 자, 이 영역에서 조건은 무엇이에요? 합격 확인. 76.25가 나왔습니다. 근데 정수로 표현하겠습니다. 정수로, 여기 정수로. 그럼 이거를 는과 sum if 앞에다가 trunc 하고 가로치고 맨 뒤에다 가로를 묶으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엔터. 76 나왔습니다. 이걸 이렇게 합쳐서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답이 나오네요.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건 다 지워야 되고요. 문제를 풀었으니까 다 지우고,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똑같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해볼까요? 는 저는 앞에서부터 이제 시작해 볼게요. trun TRUNC 들어왔습니다. 뭘 넣어야 된다겠죠? Sum if sum if. 아이고, 어렵네. 이렇게 하려니까 어렵네요.
sum if 가로를 하고 sum if로 넘어왔죠. sum if 여기를 클릭하고 fx를 치면 인수함수가 바뀌어요. 이렇게 하면 sum if고 이거를 누르고 이걸 누르면 바뀌잖아요. 이거 또 이거 누르면 바뀌고 함수가 바뀌죠. 여기서 조건, 여기에서 합격인 것들, <laughs> 합격인 것들을 기말 점수에서 몇 점인가 확인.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나누기 뭐 해야 되겠어요? count if, count if, count if, 그 다음에 fx 이용해서 함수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숙달되지 않으면 직접 타이핑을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 삽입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인수했다는 이 영역에서 합격인 조건만 확인. 그러면 76에 80, 76에 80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저장.